삶과 죽음 지혜. 시 남은 박완신. 산과 들에는 푸른 꿈 일어 웃음꽃 피어나고 나무들 가슴 가슴엔 뜨거운 정열의 불 타는데 새들은 손에 손잡고 하늘에 취해 노래 부르네. 가마솥 불타는 여름에도 나뭇잎은 푸르다가 하늬바람 불어오니 오색 단풍 꽃동산 열어 땅에 떨어질 채비를 하네. 그래도 웃으며 꽃으로 피었다가 시든 풀과 같은 삶, 삶 세상에 울고 나온 인간 웃으며 살아가세. 흙에서 나서 흙으로 가는 인생길 지혜 열어. 잘했다 칭찬받는 종으로 감사로 죽음을 맞자. 후손에게도 물질보다 하늘지혜 더 물려주자. 영원한 하늘나라 생명길 꿈꾸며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는 진리 영혼에 담고 깊이 새겨. 형통할 때는 하늘에 감사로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그 원인 생각하며 두 손 모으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4년 9월 25일 새벽기도 말씀 전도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생명길 꿈꾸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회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한국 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곡으로 부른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말씀 또 시 삶과 죽음 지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